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래순 고추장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다래순 400g, 진간장 7큰술, 매실청 7큰술, 고구마잎청 6큰술, 조청 100g, 고추장 170g, 소주 2분의 1컵, 갈은 고춧가루 1티스푼, 고운 고춧가루 1큰술, 액젓 1큰술을 준비합니다. 장아찌는 이렇게 작은 잎보다는 큰 것이 좋습니다. 다래순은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생것으로 하는 것보다는 끓는 물에 소금 1큰술을 넣고 손질한 다래순을 넣어서 30초 정도 데쳐줍니다. 데쳐준 다래순을 즉시 찬물에 찬기가 돌 때까지 헹구어 줍니다. 다래순이 더 자라서 억세지면 묵나물 해서 드시면 그 또한 영양덩어리 볶음 반찬이 되지요. 장아찌용이라 짧게 한두 시간 쓴맛과 아린 맛을 빼주기 위하여 물에 담가두겠습니다. 이 맛을 즐기는 분들은 물에 담가두지 않고 담아도 됩니다. 담가두었던 다래순을 헹구어서 꼭 짜서 채반에 가지런하게 펴서 두세 시간 정도 물기가 없이 꾸덕꾸덕하게 되도록 뒤져주면서 건조해 줍니다. 물기가 있으면 변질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물기 제거를 해주는 것입니다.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진간장 7큰술, 매실청 7큰술, 고구마잎청 6큰술, 액젓 1큰술, 소주 2분의 1컵, 조청 100g을 넣고요. 고추장 170g 넣고 갈은 고추씨 1티스푼, 고운 고춧가루 1큰술을 넣어서 저어줍니다. 청은 아무거나 넣어도 되고요. 요즘 효능 좋은 새싹들 많이 나올 때 청 담아 놓았다가 저장 음식 만들 때나 초무침 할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간을 보고요. 갈아준 고추씨를 넣어주는 이유는 장아찌의 맛이 칼칼하라고 넣어주는 것입니다. 방앗간에서 고추씨랑 씨 갈은 것은 판매하고 있습니다. 3시간 건조해준 다래순인데 이렇게 꾸덕꾸덕하게 되었어요. 이제 만들어준 양념장에 꾸덕꾸덕한 다래순을 넣고 버무려줍니다.
맛이 어떤지 간을 보고요. 저는 간이 알맞은데 여러분들은 각자의 취향에 따라서 조미를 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진 장아찌를 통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장아찌 종류는 여러가지 양념을 넣다 보면 변질이 쉽게 되니까 꺼내서 드실 때 통깨 뿌리고 부족한 양념 더 넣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효능 좋고 입맛 돋아주는 다래순 고추장 장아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발효비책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